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뉴 유농 히어로즈입니다. 농노청, 농노청 응답하라. 위기에 빠진 농노청. 시즌2 농노청까지 농노청의 방향성을 함께해 주었던 유빈, 민선 단원을 수료하면서 농노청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빈자리는 컸지만 그만큼 변화의 바람도 불어왔습니다. 이러한 헤어짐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팀을 재정비해야 했습니다. 과연 이 변화의 바람 속에 농노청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 것인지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봅시다. 오늘 발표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위기의 뉴 농노청. 두 번째, 뉴 유농 히어로즈의 등장. 그리고 세 번째, 지금과 앞으로의 뉴 농노청입니다. 우선 그 전에 이전 시즌의 성공 스토리를 간단히 되짚어봐야겠죠? 귀농 클래스, 꿈키롱, 기사 송출까지 뉴 농노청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해왔습니다. 유빈, 민선의 리더십 아래 기획과 실행을 통해 오리지널 농노청에서 뉴 농노청으로 거듭났고, 지난 분기 총 3번의 사공대회 중 2번이나 top3에 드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답니다. 게다가 유종의 미라는 게 이런 걸까요? 5월 마지막 사공대회에서 최종 우승까지. Wow, it's amazing 하죠? 이제는 어느덧 아기 히어로에서 성장한 유농 히어로즈로 활약을 선보였죠. 이러한 흐름 속에서 나타난 뉴 유농 히어로즈. 우리들의 영원한 에이스였던 유빈, 민선이 떠나간 자리에 민주, 지현이 새로운 멤버로 합류하면서 농노청은 또 한 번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렇게 뉴 농노청은 완성되었고, 기존의 체계의 새 멤버들의 꼼꼼한 기획력과 신선한 아이디어가 더해져 지금의 한 팀이 완성되었답니다. 농노청 세계에 투입된 뉴 유농 히어로즈에게 첫 임무가 주어졌다고 하는데요. 바로 기존의 히어로들과 연결될 것. 이렇게 첫 임무를 완수하기 위한 그들의 노력이 계속되는데요. 아직은 낯설지만 다 함께 저녁을 먹고 모두가 카메라를 켜는 등의 노력으로 점차 가까워졌습니다. 또 하나의 미션, 뉴 농노청의 쌍청문 유스캠퍼스 미션이 시작됩니다. OT, 역량교육 1회차, 2회차에 모두 성공적으로 미션 컴플리트. 사실 언제나 완벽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물론 회의 중 PM 이탈 사탈과 같은 해프닝도 겪었어요. 그럼에도 역할 재분배 및 보완을 통하여 기존 단원들도 역할 변동에 적응하며 각자의 자리를 서서히 잡아가는데요. 특히 그 과정에서는 우리의 영원한 히어로 유빈, 재희, 청년 멘토님의 조언과 지원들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점차 한 팀이 되어가는 과정에서도 농도청 하면 빠질 수 없는 실행력, 뉴뉴 농도청의 기획서 디벨롭이 시작되었습니다. 스텝 1. 우선 회차별 주요 보조 진행자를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히어로즈들은 각 회차별 기획안을 수정하고 보완하며 프로젝트를 점차 완성시켜 나갔습니다. 이외에도 대상 연령과 이론 슬로건을 확정하고 흥미와 지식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위해 고민 또 고민 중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그 과정에서 든든한 지원군인 유스 캠퍼스 화목쌤과의 꾸준한 소통까지 이어졌습니다. 프로젝트 기한을 염두에 두고 차근차근 유스 캠퍼스를 준비해나가고 있는 뉴뉴농 히어로즈입니다. 유스 캠퍼스 OT 및 2회차의 역량 강화 교육까지 수료를 완료했는데요. 이로써 청년 교수로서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준비 완료! 그럼 마지막으로 뉴뉴농 히어로즈의 현황 보고입니다. 뉴뉴농 히어로즈는 현재 팀워크 87, 기획력 95%, 현장 투입 준비력 100%의 완성도를 갖췄습니다. 팀워크의 남은 13%는 7월 프로젝트 실행 그리고 팀 빌딩을 통해 100%를 만들 예정이고요. 기획 관련된 부분에서는 농도청 자체 피드백과 화목쌤의 컨설팅을 통해 더 보완된 수업 기획과 자료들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이제 뉴뉴농 히어로즈들의 열정으로 임무에 투입될 일만 남았네요. 올 여름 청챔을 강타할 블록버스터 뉴뉴농의 지구를 지켜볼까 7월 대개봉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오늘 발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d.